안녕하십니까. 이번 동영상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무당층의 지지가 심상치 않다. 무당층에서 이제 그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의 지지율이 급상승해서 이재명과 거의 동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공정 데일리안 이제 조사한 건데, 여론조사 공정 서요한 사장님 대단하신 분입니다. 대표님. 저한테 이게 모든 자료를 다 하고 분석이나 바로바로 이게 보내주시는 분이에요. 여론조사 공정 이런 데 그 업체들, 우리 우파 여론조사도 이게 그 많은 좌파들은요 거의 막 일감을 다 몰아주지 않습니까? 우리 우파는 그게 안 돼. 이런 데 여론조사 기관들도 이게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우리 우파, 특히 정부나 자치단체 좀 이게 그 각성해서 국민의힘 소속의 자치단체 막 이게 여론조사를 위탁을 많이 줄 수가 있거든요. 좀 이게 키워줘야 된다. 이 말씀 제가 분명히 드리고요. 여론조사 공정에서 조사를 했는데 무당층을 대상으로 이게 조사, 이게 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결국 이제 이번 대선은 체제 전쟁이잖아요. 체제 전쟁하면 이게 그 우파 좌파가 엇비슷하다 봐야 되거든요. 이미 그 정당 지지율이 뭐 엇비슷하거나 이게 탄핵 때까지 엇비슷했는데 요즘 이게 민주당이 약간 앞서가 있는데 원래 탄핵 정국에서는 이게 정당 지지율이 엇비슷했어요. 저는 실제 비슷하다 봅니다. 체제 전쟁에서 실제 이거 우파 좌파가 엇비슷하다면 그러면 이게 무당층의 여론이 어디로 가느냐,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무당층. 소위 뭐 얼마가 있는지 중도란 게 실체가 있는지 없는 논란은 많지만 그러게 무당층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이쪽의 여론이 아주 중요하다. 그런데 무당층에서 이제 여론조사 했더니 이재명이가 이제 그 32.9가 나왔어요. 32.9. 그 다음에 그 한덕수는 30.4입니다. 30.4. 거의 오차범위의 동률이다 보면 돼요. 이재명이가 32.9. 근데 이거 무당층의 한덕수 총리 지지율이 30.4. 이거는 이게 저는 상당히 의미 있는 여론조사다. 체제 전쟁에서 좌파 우파 간의 그 고정 지지층이 있다면 거기에 무당층의 향방이 상당히 그 판세를 결정짓는 핵심 변수인데, 여기 그 이재명과 그 다음에 그 한덕수 대행이 거의 동률이다. 이거는 상당히 저는 의미 있는 이런 데 그 여론조사가 나왔다. 이렇게 그 분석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왜 이럴까? 왜 무당층에서 이제 그 한덕수 돌풍이 일어나고 있느냐? 그 원인은요, 우리가 이제 그 다 알다시피 원인은 이제 그 오랜 공직 생활 쌓아오면서 그 행정 능력 이런 게 중요하죠. 행정 능력. 왜? 평생 이게 그 총리만 지금 두 번 아닙니까? 오랜 공직 생활 행정 능력. 아무래도 이게 공무원으로 이게 근무하다 보면 중도적 이미지가 있거든요. 공무원은 이제 그 관료니까 중도적 이미지가 있고요. 상당히. 그리고 이제 그 유권자들이 볼 때는 조금 이게 그 안정감이 이재명에 비하면 이재명이가 되면 이게 불안한 거야. 무당층도 중도층도 이제 이재명이가 되면 나라가 이게 과연 어디로 갈 건가? 거의 뭐 이게 중국의 조선족 자치구나 아니면 이게 그 북한의 뭐 위성 완전히 종북 반국가 세력들이 지배하는 북한의 그 하나의 그 연방, 고래 연방제의 연방, 이런 게 이재명이가 됐을 때 이런 이제 강한 중도층이나 무당층에도 아주 이게 그 이재명에 대한 혐오감 또는 이게 포비아, 공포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그 한덕수 대행이 조금 이게 그 안정감이 주고 있다. 안정감. 이런 게 저는 원인이 아닌가. 그러니까 약간 이게 평생 관료로서 능력이나 실무 능력, 그리고 이제 그 정치적 중립성 관료들이기 때문에 약간 이게 중도 이미지, 그러면서 이제 그 이재명에 대한 공포감이나 혐오감. 근데 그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그런 게 없잖아요. 지금 호남에서도 이제 그 약간 한덕수 바람이 좀 불고 있답니다. 호남. 이것도 이게 그 통합에도 이게 좀 도움되는 이미지. 이런 게 그 아마 무당층에서 한덕수 지지세가 완전히 뭐 급등하는 이런 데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 저는 이제 그 항상 말하지만 이게 그 장단점은 있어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의 경선이 한참 이게 그 활화산처럼 불타오르고 있는데 너무 이제 그 한덕수 한덕수 하면요, 이러면 이게 또 경선의 흥행에 약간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이제 그 부정적인 단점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게 그 확실한 필승 카드가 나올 때까지는 계속 그 다양한 카드를 준비할 필요는 있다고 저는 봅니다. 물론 이제 국민의힘의 어떤 주자가 돌풍을 일으켜서 완전히 뭐 확실하게 이재명을 때려잡을 수 있는 필승 카드가 나온다면요, 굳이 뭐 무리하게 한덕수 차출 차출 할 이유는 없죠. 그러기에 다양한 가능성은 열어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국민의힘 후보가 됐는데 지금은 이제 지지율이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 근데 확 지지율이 안 뜬다. 이럴 때는 이게 우리가 더 흥행 카드를 준비해 두는 게 나쁜 건 아니다고 저는 봅니다. 제가 옛날에 그 반기문하고 다르다 했잖아요. 반기문이 그때는요, 문재인하고 홍준표 이게 딱 여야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도에도 안철수하고 유승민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반기문이가 어디 뭐 설 바닥도 없고 무엇보다 그때 좀 빨리 등판했잖아요. 빨리 등판하다 보니까 비용이라든지 조직 이게 돈이 엄청나게 들거든요. 근데 한덕수 대행은 이게 그냥 53일, 지금 한 달 전에면 이게 되잖아. 5월 3일. 5월 3일이면 되거든요. 그럼 바로 이게 본선이면 본선에 돈이 안 들어요. 그건 정당이 치르기 때문에. 따라서 그 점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그때 반기문 때는 이제 그 총장이 외국에 오랫동안 거의 뭐 6년 오랫동안 외국에 있다 보면 국내 정치 현안을 잘 몰라요. 그러나 이제 한덕수 대행은 이제 총리로 3년간 윤 대통령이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국내 현안들을 훤히 알고 있다. 그리고 이제 그 개인적인 성격이나 캐릭터 이것도 이게 그 반기문하고 저는 전혀 다르다 봅니다. 따라서 이게 그 반기문의 실패는 반면교사로 삼되 전혀 경우가 다르다. 이번에는 이제 그 이재명과 1대1이기 때문에 이재명에 대한 워낙 혐오감이 크니까 좀 혐오감이 적으면서 능력이 있고 좀 중도 이미지, 그게 그 지역적 있다면, 지역 기반이 좀 이게 확장성이 있다면 저는 충분히 그 승리할 수 있는, 예를 들어 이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만약에 그 한덕수 대행이 뭐 후보가 어떻게 단일화가 됐다. 그 후보하고 이게 그 이재명하고 딱 1대1로 붙으면요, 저는 패하기 어렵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그 국민의힘의 흥행에, 경선 흥행에 이제 뭐 관심을 기울일 때지만, 그러게 그 항상 비장에 준비된 카드는 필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그 미리 뭐 누구는 돼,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할 필요 없고요. 지금 어떤 분은 그 헌법재판소 2명 임명한 게 그 가처분이 돼버렸잖아요. 이러니까 이제 그 오히려 출마가 어려운 거 아니냐 하는데 저는 반대로 해석합니다. 오히려 반대로 해석해요. 한덕수 대행이 민주당이 저 무도한, 보십시오. 좀 권한대행이 충분히 임명할 수 있는 재판관 2명을요 임명했는데 그걸 막 온갖 헌재를 협박, 압박해서 결국 구대영으로 가처분해놓으면 이게 한덕수 대행이 이런 모습을 보면 더 이게 피가 끓지 않겠습니까? 더 권력 의지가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이런 민주당의 횡포를 보면서 한덕수 대행이 오히려 더 출마 쪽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이런 게 계기가 아닌가. 왜? 이런 게 무도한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면요, 뭐 한덕수 대행도 바로 수사받고 그냥 교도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내란몰이 특검법 하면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한덕수, 최상목 국무위원들, 그 다음에 추경호 원내대표부터 국회의원들 무자비한 완전히 광란의 칼춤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이 벌어진단 말이야. 한덕수 대행이 그걸 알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이게 그냥 편안하게 총리 퇴임하고 뭐 이재명 정권 되면 내가 편안하게 여생을 조용히 보낼 수 있다. 이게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 그러면 이게 한덕수 대행도 오히려 이재명을 막기 위해서 내가 직접 나서더라도 이게 죽기 살기로 싸워야 되지 않냐. 이런 게 권력 의지가 엄청나게 더 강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이런 이제 그 카드를 우리가 항상 준비는 돼 있어야 된다. 준비는 뭐 칼을 이렇게 칼집에 있어야 된다는 거지. 물론 칼을 뺄 수도 있고 안 뺄 수도 있지만 일단 이제 그 국민의힘의 후보들이 최선을 다해서 독자적으로 이재명을 잡을 수 있다면 그러면 이게 뭐 거기에 또 한덕수 대행이 힘을 보태. 제가 말하는 건 이게 무조건 한덕수로 후보하자는 게 아닙니다. 단일화지, 단일화. 예를 들어 여기 김문수나 홍준표가 됐을 때 그 한덕수 대행의 지지가 있다면 힘을 합치자는 거예요. 그럼 한덕수 대행이 오히려 백의종군에서 힘을 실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무조건 추대 이게 아니고 단일화해서 힘을 합치보자. 한덕수 대행도 현실 정치를 하고 국민의힘 후보하고 힘을 합쳐서 반드시 정권 재창출을 해서 우리가 그래야만 이게 그 우파가 제대로 이게 그 대한민국 국가를 이게 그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재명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 바로 이게 그 나라가 산산조각 나면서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덕수 대행도 일단 현실 정치를 해야 된다. 안 할 수가 없다. 왜? 어차피 이게 나중에 퇴임 후에도 반드시 탄압을 받습니다. 그럴 바에는 이게 그냥 참여하라. 그리고 이게 국민의힘 후보하고 경선에서 오히려 전면 백의종군으로 한덕수 대행이 도와주면 또 이게 힘이 실리잖아요. 실리잖아요. 무조건 이게 추대가 아니고 떳떳하게 공정하게 경선을 해가지고 경쟁을 해라 이거지. 그래서 이게 우리가 힘을 합치고자 이런 이제 그 취지고요. 오늘 그 무당청에서 이재명하고 이게 거의 동률, 그것도 이게 여론조사 공정해서 놓은 거는 이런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제가 여론조사 팩트와 그 다음에 그 저의 그 정치적인 견해, 항상 제가 팩트하고 그 다음에 제 사견을 구별해야 되니까 팩트는 무당청에서 한덕수 발언이 플러스 이재명과 동률이다. 이게 팩트고요. 그 다음에 제 주장은 무조건 추대는 아니더라도 우리가 흥행 카드로 그 준비된 카드로 있고 공정한 경쟁이 있다면 힘을 합쳐서 같이 싸우는 게 맞다. 어차피 그 한덕수 대행은 퇴임해도 민주당 이재명이가 그냥 안 두고 어차피 내란으로 탄압하니까 그럴 바에는 우리가 강하게 맞서서 아예 이재명 민주당을 제압하자. 이런 제 정치적 생각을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